안녕하세요. 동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 매물은 용문면 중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혁신초등학교인 조현초등학교가 가까운 한솔타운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주변에는 전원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 잘 관리된 단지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넓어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용문역까지는 차량 십칠 분, 조현초등학교까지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으로 가는 도로를 따라가 보면 오늘의 전원주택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전원주택입니다. 용문면 중원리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은요. 대지는 백삼십이 평, 건평은 삼십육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난방은 엘피지 난방, 준공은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제일 궁금해하시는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마당에는 이번에 잔디를 새로 심으셨고요. 지금 보시는 곳을 텃밭 공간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집 주변으로는 펜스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 집의 향은 정남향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햇살이 잘 들어와 겨울에도 따뜻한 집이 되겠습니다. 확 트인 뷰가 있는 곳으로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서 이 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쪽으로는 데크 공간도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왼쪽에 금색과 회색 톤 무광 베이스에 눈에 띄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고요. 유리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집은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방이 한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의 층고는 높게 하여 개방감을 주었고요. 심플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라인 조명을 사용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톤을 사용하여 따뜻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정남향 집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 밝고 따뜻한 느낌의 집이고요. 거실 공간도 작지 않습니다. 거실 옆쪽으로는 주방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가벽을 세워 공간을 분리하였고요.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옆쪽에 문이 있는데요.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이곳에 청소기를 넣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조명이 있는 곳에 식탁을 넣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문을 열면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아주 넓어 이곳을 보조 주방으로 꾸몄습니다. 세탁기와 냉장고를 넣고 쓰셔도 될 만큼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아까 보셨던 잔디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일 층에 있는 안방 공간으로 가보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햇살이 잘 들어와 밝고 환합니다. 안방 옆쪽으로는 일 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곳을 파티션으로 구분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쪽에는 예쁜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화장실 한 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 양쪽으로 창을 내셔서 채광과 환기에도 좋습니다. 방 앞쪽으로는 화장실이 있고요. 신축 주택답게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에는 예쁜 수납장을 가져다 놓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이 층에 있는 또 다른 방입니다. 혁신 초등학교인 조현초등학교가 가까우며 삼억 원대로 신축 전원주택에 실거주하실 수 있으십니다. 잘 관리된 단지 안에 있으며 도로 접근성도 좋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용문면 중원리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답사를 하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문의 주세요. 이상 동빈 부동산 티비였습니다.